통화요 아 통화? 유준아 우리 어제 찍찍이 봤어? 어나 지금 통화하느라 바빠요 오음 그랬어? 이게 꿀꿀이야 꿀꿀이야? 어제 꿀꿀이는 못 봤네? 지 <laughs> 지후 응? 짹짹 <laughs> 유준아 우리 어제 찍찍이 봤지? 찍찍이가 어떻게 날아? 찍찍이 어제 어떻게 날았어? 쯽쯽이. 어제 어흥 봤지? 어흥 기억나요? 근데... 이준아 어흥 기억나요? 어흥? 됐다. 됐다. 할 거야 조봐 이제 이제 얘가 매일 엄마 보러 온 거라고 생각했다가. 울면 어떡하냐? 엄마가 데리고 오면 되지. 아니, 어머니 데리고 오시면 갈 때가 면되지 얘가 울지만 안 오면 되는데 안울것 같아.